짜잔. 저희 멤버들이 1인당 한 2개씩 갖고 있어요. 그래서 차에 6개씩 <laughs> 새로운 아이템이에요. 띠도 처음.
뭐야, 나 처음 봐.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키스오브라이프의 쥴리.
나띠입니다. 와!
네, 오늘 줄띠의 What's in my bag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는 일단 이 바깥 <laughs> 언니도 있구나. 저희가 만든 인형이에요. <laughs> 키링?
맞아요, 키링.
이거는 띠뇽이고요. 이거는 그냥 베이비 몬치치예요.
얘는 준영이에요.
<laughs>
이거는 행운의 클로버.
럭키. 제 가방은요, 이렇게 제가 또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 제가 최근에 일본에서 직접 구매한 가방입니다.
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많은 것들을 매일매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 큰 발렌시아가 가방을 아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Yes. 그러면 저부터 안에 있는 아이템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일단 정말 정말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향수를 최초 공개해요.
공개합니까? 공개하는 거예요?
저는 왜냐면 약간 나만 알고 싶어서 사실 공개를 한 적 없거든요.
그니까.
팬분들한테도 자꾸 나띠 향수 뭐 써? 라고 물어보는데 안 알려줬거든요. 심지어 두 개 가져왔어요. 짜잔!
와우.
프레드릭 말의 향수인데 이 향수는 제가 요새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캄하고 나 혼자만의 약간 세상 있고 싶을 때 쓰는 <laughs> 향수고, 이거는 조금 더 달달한 향인데 구딸 거예요. 그래서 뭔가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향수를 좀 찾는 편입니다.
전 향수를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laughs> 안 돼!
대신 향수랑 비슷한 저는 핸드크림. 이거는 Japanese Cherry Blossom 핸드크림인데 이거를 주로 많이 쓰고, 이거는 최근에 저희 댄스 스포츠 선생님이 선물해 주셨는데 <laughs> 이것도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저도 핸드크림 아니지만 바디 로션이랑 바디 오일을 준비했어요.
뭐요?
사실 저랑 쥴리 언니가 약간 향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 방 안에 진짜 이렇게 나열 <laughs> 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 친구를 좀 소개하고 싶은데 바디 오일이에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거는 태국 브랜드고 좀 스파에서 쓸만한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마사지 할 때도 밤에 이렇게 하면 좋고, 저랑 쥴리 언니 특히 오일을 바르고 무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오일입니다. 이거는 언니랑 같은 브랜드. 근데 저는 이 향을 바디 로션으로 쓰고 있습니다. 넥스트.
넥스트. 저는 이제 우리 캐시는 알겠지만 제가 붓기에 엄청 민감하고 붓기에 신경을 엄청 많이 쓰는데 제 붓기템들을 다 잔뜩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소개해줄 예정인데
우와, 뭐예요?
이거는 젤리인데 포도맛 젤리인데 이게 붓기에 좋은 맛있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다음날이 좀 붓기가 빠지는 것 같고 예전에 한번 그 사탕을 먹었었거든요.
우와.
노란 색깔 봉지에 있는 사탕을 또 엄청 열심히 챙겨 먹었었는데 이걸로 최근에 빠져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저는 붓기가 많이 없는 편이지만 약간 마사지랑 이런 뭔가 괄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최근에 제가 제일 자주 쓰는 이 친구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친구가 진짜 아주 유용해요. 왜냐면 첫 번째, 씻을 때 진짜 물이랑 함께 이렇게 뭔가 하면서 할 수 있는 친구고, 이런 오일로 같이 뭔가 붓기 뺄 때, 마사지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두피도 마사지하고 오늘도 <laughs> 이렇게 하고 보그를 찍었습니다.
오늘도? 조금해서 되게 좋다.
맞아.
원래는 이렇게 좀 무게가 있어서 불편해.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한 손으로 항상 했지만 이거 양손으로 뭔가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친구예요.
그러면 그거를 이어서 저도 짜잔.
<laughs> 와.
이거는 실제로 저희 KISS OF LIFE 멤버들 사이에서도 엄청 핫템인데 이게 이제 냉동실에 밤 동안 넣어놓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완전 꽁꽁 얼어요.
얼어있어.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얼굴을 슥슥슥 하면서 붓기를 빼주고 마사지도 할 수 있는데 저희 멤버들이 1인당 한 2개씩 갖고 있어요. 그래서 차에 6개씩 <laughs> 왜냐면 쓰고 이제 이게 얼린 게 끝나면 잠깐 거기다가 두니까 한 6개씩 차에 쌓여있는 아주 핫템.
네, 됩니다.
<laughs> 이게 진짜 좋아요.
다음 아이템은 쥴리 언니가 굉장히 저를 놀리는 아이템이 있어요. <laughs> 짜잔!
처음 연습.
이제 대기할 때나 멀리 이동할 때 자주 혼자 잘 놀고 있습니다. 동물의 숲도 하고 젤다도 하고요. 요새는 살짝 약간 재밌는 거 없을까 찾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추천해주세요. 저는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띠가 옆에서 차에서 게임하고 있는 모습 보면 너무 귀여워서 맨날 놀리거든요.
맞아요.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에 무슨 게임을 할지. 저는 또 붓기템.
네.
<laughs> 또 붓기템인데요.
<laughs> 또 붓기를 빼고 있어요. 우와!
새로운 아이템이에요. 띠도 처음 보는 거지.
뭐야, 나 처음 봐.
왜냐면 이거는 아직 멤버들 옆에서 하기 부끄러워가지고 혼자서 집에서 했는데요. 인모드 기계, 붓기 빼는 V라인 기계인데 이걸 이렇게 얼굴에다 딱 걸고 있으면 그 고주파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그 실제로 피부과에서 해주는 그런 느낌의 강도로 진짜 세.
오, 진짜.
나중에 한번 써봐. 15분 정도, 20분 정도 그냥 끼고 있으면 빼면 이제 싹.
V가 돼?
그래서 새로운 요즘 제 최애템.
대박. 저는 요새 입술이 그렇게 건조해요.
아, 맞아.
그래서 요새 이 친구를 되게 잘 들고 다녀요.
오, 나도!
이사배 언니가 저희한테 선물을 줬었는데 되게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이거 두 통째예요. 다 쓰고. 그냥 듬뿍 올려놓고 한 10분 뒤에만 그냥 입술이 촉촉해지는 아이템입니다.
저도 입술이 엄청 건조하고 저희는 촉촉한 입술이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키스 오브 라이프이기 때문에. 근데 원래는 제가 바세린 그 통, 조그만 통에 있는 그것만 썼다가 이걸로 최근에 한번 일본 갔을 때 사가지고 바꿨는데 갑자기 손가락 계속 쓰다가 이거 쓰니까 막 너무 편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요즘 네, 제
이제 저희가 또 음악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별거 아니지만 줄 이어폰이에요. 에어팟을 되게 많이 샀거든요. 하지만 항상 잃어버리는 친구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약간 또 Y2K 감성으로 사진 찍을 때 되게 바이브가 있거든요. 그래서 줄 이어폰 쓰고 있습니다.
저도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계속 반복적으로 엄청 많이 사다가 최근에 이걸로 한번 바꿔봤는데 가격도 그나마 에어팟보다는 조금 저렴하고 그리고 검정색이어서 또 뭔가 느낌이 좀 다르고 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이거 뭐야? 물어봐서 이거? Nothing earphones야. <laughs>
맞아, 흔하지 않은. 남은 것들도 몇 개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다들 있는 지갑인데 되게 반짝거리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약간 지갑 잃어버렸어요.
진짜요?
모르셨죠? 잃어버려서 아, 다음 지갑은 진짜 누가 봐도 그냥 눈 띄어야겠다 해가지고 진짜 이 반짝거리는 걸 샀어.
그래서 내가 예전에 네온 노란 색깔을 산 적이 있어. 너무 잃어버려서.
진짜?
근데 도움 돼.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약간 어디에 있어도 찾을 수 있는 거야. 하고 마지막에는
비노.
저희가 또 모델하고 있는 피노예요.
근데 이건 진짜 좋아요.
진짜로.
저희 탈색모, 염색모에 진짜 바로바로 말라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이거 발라주면 진짜 좋습니다.
맞아요. 약간 조금 더 샬랑샬랑하게 만드는 약간 되게 가벼운 제형? 그래서 들고 다니는 제형입니다. 짠!
됐어요. 나띠의 TMI. 오늘 화보에서 보이진 못했지만 제가 오늘 제대로 왕관을 봤습니다.
왕관이요?
왕관!
아, 왕관 머리! <laughs>
근데 저는 띠의 왕관 머리도 너무 좋기 때문에 언젠간 나중에 여러분들도 볼 수 있길 바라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쥴리 언니는 차에서 되게 불쌍하게 자요. <laughs> 뭔가 누워있는데 되게 이렇게 엉져, 뭔가 슬퍼 보이게 항상 자고 있어서 항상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 <laughs> 사실 엄청 행복하게 자는 거일 텐데 제가 새우처럼 자서 그래요.
<laughs> 진짜. 맞아요. 새우처럼 이렇게 애기처럼
이렇게 약간 아기처럼 이렇게.
레전드 헤메코.
저 있어요.
있어요?
띠의 Sugarcoat 무대 캡 쓰고 딱 첫방 했었던, 첫방이었나?
오, 맞아, 맞아.
첫방 했었던 그게 딱 뭔가 이게 띠지 이런 느낌?
저는 쥴리 언니 sticky 때 긴 머리 묶은 그 은방, 첫방, 맞아, 맞아, 맞아.
오! 첫방 파란 색깔?
묶은 머리가 되게 그냥 딱 언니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아우.
저는 이 친구 써볼래요.
이거요?
그렇게 약간 홍보하셔가지고 저희가 넘어왔어요.
저는
이거 가져가, 내 거.
<laughs> 저는 이거요. 왜냐면 제가 갖고 있는 건 짱 크거든요. 그거 너무 무겁고 팔 아파가지고 저 절대 못 들고 다니는데 그러면서 제일 큰 기계도 가지만 뭔가 이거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작은 거.
네, 오늘 이렇게 키스오브라이프 주띠가 처음으로 같이 듀엣, 듀오 화보를 찍었는데 촬영했는데 너무너무 멋있게 예쁘게 나온 것 같고 너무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썸네일 보고 좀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핑크 머리로 짜잔하고 나왔지만 진짜 언니 말대로 오늘 너무 재밌게 첫 뷰티 화보를 찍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저희 아이템을 보면서 갖고 싶은 거를 get it 하세요.
뭐야?
<laughs> 안녕.
잘 나왔겠지?